숨다 은에서 파생된 한자 구멍공, 폐찰, 귀처지다 첩입니다. 숨물은의 자에 아들자가 부과되면 구멍공, 구멍공이 됩니다. 공자 천주가 있습니다. 구멍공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구멍공의 자에 나무목이 부과되면 다락공, 다락공이 됩니다. 구멍공의 상에 구멍혈이 부과되면 동굴공, 동굴공이 됩니다. 구멍공의 좌에 입구가 부과되면 울부짖다 후, 울부짖다 후가 됩니다. 효후가 있습니다. 구멍공의 좌에 벌레회, 벌레충이 부과되면 무지개 후, 무지개 후가 됩니다. 숨물은의 좌에 나무목이 부과되면 폐찰, 편지찰이 됩니다. 락찰이 있습니다. 폐찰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폐찰의 좌에 물수가 부과되면 흐르다 찰, 흐르다 찰이 됩니다. 폐찰의 하에 가는 실 멱이 부과되면 묵다 찰, 묵다 찰이 됩니다. 찰전이 있습니다. 해찰이 하에 벌레회, 벌레충이 부과되면 털매미 찰, 털매미 찰이 됩니다. 스물은의 좌에 기이가 부과되면 기처지다 첩, 기처지다 첩이 됩니다. 기처지다 첩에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기처지다 첩의 상에 풀초가 부과되면 작은 잎첩, 작은 잎첩이 됩니다. 기처지다 첩의 좌에 옷의가 부과되면 옷깃첩, 옷깃첩이 됩니다. 기처지다 첩의 자에 수레거 수레차가 부과되면 문득 첩, 늘 첩이 됩니다. 동첩 득방이 있습니다. 정리입니다. 구멍공에 직접 조합하여 보시지요. 배차례 조합하여 보시지요. 귀처지다 첩에 조합하여 보시지요.
출처 급수한자 총정리. 구멍공, 폐찰, 귀처지다 첩에서 파생된 한자였습니다. 표음한자 원리, 표음한자 해례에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